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증시가 장 초반 그리고 프리장에서 급격한 하락을 보여주었는데 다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왜 급등을 했는지 그리고 시황들, 소식들 관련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머스크 소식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경기 침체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봄까지 계속될 수 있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가 이십사 년 봄까지 지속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불과 올해 초만 해도 recession이 그렇게 길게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 스탠스가 지금 일론 머스크가 변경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더 보수적으로 바뀐 상황입니다. 제조업 현장에 있는 씨이오이기 때문에 그는 아마도 경기 침체를 누구보다 더 현실에서 느끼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으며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가 약간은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이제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관련 카더라 소식인데 최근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와 관련해서 미국 정부가 인수에 대한 국가안보 검토를 한다라는 카더라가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인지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지만 만약 사실이라면 아마도 트럼프와 관계된, 어, 관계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트럼프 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은 정지를 먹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머스크가 트위터를 가져간다면, 어, 다시 트럼프가 돌아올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러, 이러한 것은 바이든의 눈에는 좋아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지금 확실한 내용은 아니고 카더라 정도로, 어, 지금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 초반에 지금 증시의 상승을 보면, 어, 초반에 큰 폭으로 하락, 어, 특히나 프리장에서 하락하다가, 아, 마이너스로 출발을 했는데, 아, 초반부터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점 삼일 퍼센트 나스닥 상승했습니다. 지수로만 보면 다우는 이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삼만 천팔십이 포인트, 나스닥은 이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만 팔백오십구 포인트, S&P 오백은 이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삼천칠백오십이 포인트로 삼 대 지수 모두 이 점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이유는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좋은 호재거리 기사가 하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 또 한 번 자이언트 스텝이 예정된 가운데 연준 위원들이 언제부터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지에 대한 논의가, 어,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으며 현재 긴축을 대-, 일부 연준 위원들이 우려하고 있다는 내용과 함께 십이월에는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빅 스텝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기대마, 기대감이 나오고 이에 따라 증시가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연준의 피봇 가능성에 대한 카더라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 있기 때문에 다시 증시가, 어, 좋은 상황으로 발생이 될 수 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종목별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특히나 이제 버라이즌은 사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어닝 미스의 영향이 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장전에 실적 발표를 했으나 이피에스는 기대치 충족, 매출 또한 기대치 충족, 총 무선 서비스 매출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증가, 증가, 이십이 년 전체 이피에스 가이드 또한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했습니다. 하지만 후불 전화 추가 가입자 수가 겨우 팔천 명으로 기대치를 엄청나게 하회하면서 버라이즌은, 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같은 기간에 에이티앤티, 어, 칠십만 팔천 명 가입자가 추가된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에이티앤티는 오히려 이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즉 텔레콤 서비스 섹터에서, 어, 실적만을 본다면 이 에이티앤티가 승자가 되고 이 버라이즌은 좀 패자가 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으며, 어, 굳이 두 종목 중 하나를 투자한다면 에이티앤티가 좀 더 낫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증시가 지금 현재 연준의 피복 기대감, 아, 금리 인상의 속도 기대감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하였지만, 아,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많은 지표가 투자자들의 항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작 자금 흐름, 아, 최종 항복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Inflow 부분에서, 자금의 흐름 부분에서 아직은 항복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다는 얘기인데 주식시장의 자금 흐름은 여전히 플러스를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많은 투자자들이 여전히 주식을 홀드하고 있거나 저가에 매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것이 투자자들의 주식을 모두 내던지는 진정한 항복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다는 강력한 단서로 보고 있으며 오늘 시장의 움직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결국 핵심은 연준이 정책을 전환할 수 있느냐 여부입니다. 여기에 대한 단서는 인플레이션과 고용을 잡고 있으며 여전히 인플레이션은 높은 수치, 고용도 여전히, 어, 활발하게 일어나고 고용이 꺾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고용이 꺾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연준의 스탠스 변화가, 어, 언제 일어날지는 확실하지 않다라는 점에서, 어, 보수적인 관점 여전히 유효하고요. 어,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입장은, 어, 항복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으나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바닥은 S&P500 지수 기준으로 이백 주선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바닥은 어느 정도 드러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바닥이 지금 왔다는 것은 아니고 올해 사 분기 또는 내년 일 분기에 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보수적인 투자는 필요해 보입니다.
현재 더블유티아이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팔십오 점 일사 불 위치하고 있으며 천연가스가 지금 한, 현재 거의 칠 일, 칠 거래일 연속 하락하는 모습, 아, 이 직전 저점을 지금 칠월 초에 보여줬던 저점을 뚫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아, 달러 인덱스도 급등을 하였다가 현재 백십일 점 팔삼으로 오히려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빅스 지수도 삼십 이하로 내려온 모습, Fear and Greed Index도 중립 수준으로 지금 올라온 모습. 그렇기 때문에 증시의 상승 구간에서 현금 비중 없으신 분들은 현금 비중을 만드는 걸 추천을 드린다라고, 어, 지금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하락할 때 공포의 매수, 어, 증시가 상승할 때는 매도, 어, 단타 스윙 유의해 보입니다. 현재 큐큐큐는 이 점 삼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알에스아이가 사십팔 점 칠사, 씨씨아이가 십사 점 팔칠이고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삼십이 점 육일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스피와이는 이 점 사삼 퍼센트 급등, 알에스아이가 오십일 점 일육으로 알에스아이가 오십 대로 올라온 모습, 알에스아이가 육십 대를 넘어서면 약간은 과열되었다라고 보고 있으며 씨씨아이가 거의 백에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이 점 영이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디아이에이 이티에프는 지금 현재, 어, 지금, 어, 오십일 선을 터치를 한 모습인데 알에스아이가 오십팔 점 사로 좀 더 육십에 근접을 했으며 씨씨아이는 백사십 점 구사로 백을 이미 넘어선 상황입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오 점 팔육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증시는 불안하긴 하지만 이렇게 한 번씩 급등하는 경우가 나오고 있으며 그만큼 증시가 많이 빠졌다라는 증거, 그리고 앞으로의 연준의 태세 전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증시 상황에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